혹시 blue 먹니?
大丈夫。僕か ら 離れないで。
Blue 먹냐 혹시? 아하! Blue 스틸! <laughs>
To Mobile Legends!
펜니 blue steal 한 번에요. 아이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건 어렵지 않죠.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안 그래도 1스 세져가지고
All troops deployed.
easy하게 가능합니다.
さて、どこから行こうか。
궁을 갈겨버리면 되고, 일단은 사베이르기 때문에 blue를 먹을 명분이 있어요. 아, 일스 겁나 세다. 아니, 일스를 좀 맞추고 싶은데.
僕はい つだって生徒思いの
Mid 누구야? 아, 나필 너야! 그렇지. 아, 이거 세진지 안 세진지는 확실하게 아직 모르겠는데, 아, 저 개짜증나네 저거.
目標を設定したら、あとはひたすら 駆け上がる。
아, 이 지긋지긋한 과정이 토 나온다는 거예요. 이걸 버텨야 돼. 템 3개가 뜰 때까지. 최소한 책까지는 버텨야 된단 말이에요. 속박이나 드세요. 그렇지. 야야야야, 내 사냥 맞았다. 아, 뭐야 이거. 씨. 이게 그리고 펜니가 일단 스킨을 보잖아요?
そこと上の全員殺してしまおうか。
파이팅이 안 나와. 저 사냥 썼거든요 지금? 스틸하러 갈까?
だけど、一 人でも 死んだら僕らの負けだ。
아, 난 존버할 거야. 아, 나는 말도 안 되게 존버할 거야. 아씨, 궁 있는 줄 알았네. 아, 무슨 쌍으로 이렇게 자꾸 날라와, 귀찮게.
大丈夫。僕から離れないで ね。
와, 아니 근데 일스 세졌다. 아니 방금 minion clear하는 거 봤어요? 와, 아니 minion이 그냥 녹아버리네?
お土産はいかが？
그냥 사르르하고 다 녹였죠 지금. 아, 이거 라인 clear가 진짜 좋아졌네. 개꿀인데? 사비르면은 어시당 1,000원 미션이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First blood. Great play!
그러면은 어씨,
Initiate retreat.
야야야, 야, 더 안 싸울 거냐? 나 왔는데? 더 싸우자. 더 싸우자. 어시 좋아. 아, 어시 좋아. 거기 속박이야. 그렇지.
にあるんだよ。
패버려. 패버려. 투두두둑 탁. 아, 내가 잡아버려? 깝샷. 아, 근데 확실히 힐스 세졌네요 이거. 일단 minion 녹는 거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아, 근데 mid 마법사가 하필 또 쟤라서 쟤 이름 뭐야?
楽しくな。
이름도 기억 안 나네. 얘 이름 뭐였죠? 일스! 그렇지. 저거 제가 일스 쓰면은 또 겁나 딱딱해진단 말이에요. 그게 좀 빡세가지고.
五条サトルの大好きなところで山手線ゲーム。
야, 나 어시 좀 주실 분.
Ult is ready. Battle spell is ready.
나 러크스 좀 주실 분. 아, 속박이나 드세요. 까나굴 창 알아서 정리해. 알아서 다 패버려.
Slain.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블루 관리 언제 할 거야?
Ally has been enemy double kill.
나도 빨라, 나도 빨라. 나 돌격이야, 나 돌격이야, 나 돌격이야, 나 돌격이야. 아, 나 속박도 있어요. 알았어. 이걸 버텨?
夢がある。
맞다, 파라미스.
お土産 は期待するな。
파라미스가 저기 빨라요. 아, 뭐야. 1스 쓰면은 방어력 증가하니까 초반에 때리기가 짜증나더라고요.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大丈夫。
아굴창. 아깝샷.
僕最強だから。
이럴 때 짜증나죠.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가서 어시 먹어야 되는데.
Initiate retreat.
주머니에 손 넣고 터벅터벅 걸어가는 거 보면 개킹 받아요.
牙 を剥くの が僕だけ。
라인 클리어 좋아. 길어지거든? 이거 길어지거든?
無限はね、至るところにあるんだよ。
와, 야, 아니 이거 라인 클리어가, 와, 아니 라인 클리어가 너무 너무 개 극혐이다. 라인 클리어 미쳤다 이거.
大丈 夫。
와, 근데 나는 도대체 언제 어시 먹는 거야?
僕 から離れないでね。
아, 우리 블루 빡견지 안 하나?
楽しくなってきた。
You have been slain.
아, 한타 좀 하자.
Battle spell in cooldown. Ult is ready.
야, 1호씨밖에 없는 거 너무 성나가잖아. 한타 좀 하자. 아, 여러분들 참고로 이거 막판이에요. 아니, 시간 너무 빨리 가가지고 나 시간 이렇게 지났는지도 몰랐네요. 아프지? 너 나랑 1대1 쓰다가 한번 궁 써볼래?
本気でやろう。
나이스 어시! 궁 없었구나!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돌격 쓰고 갑니다. 돌격 쓰고 갑니다. 돌격 쓰고 갑니다. 줄 못타는 팬니 안녕? 속박이나 드세요.
大好きなところで山手線ゲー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Enemy killing spree.
아, 근데 저걸 왜 이렇게 딜이 세냐?
Ally has been slain.
아니, 두 번 긁혔는데 왜 죽냐? 아이고, 항복을 해. 어시 먹어야 되는데. 45씩 챙길 건데.
Nice!
Has been slain.
<laughs> 아, 어떻게든 잡겠다는 의지 지렸어. 아, 하긴 그렇긴 해. 방금 저거 못 잡았으면 잠 못 자지. 아, 펜니 딜 미쳤어요, 진짜.
俺が
아이, 큰 도움이라도.
僕最強 だから。
그렇지. 야, 방금 내 궁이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야, 나 앙속박도 걸어줄게.
Slain.
그렇지. 야, 뒤에 미친놈 왔어! 아, 나나, 오! 아, 이거 이러면 또 펜니도 오잖아. 아, 내 친구. 아이, 근데. 아, 이거 1스 2스가 너무 안 써져. 미치겠네. 아, 아니, 이거.
好きなところで山手線ゲーム。
진짜, 일본 서버가 제일 짜증나는 게, 스킬 쓰고 바로 그 다음 스킬이 너무 매끄럽게 안 써져.
Enemy unstoppable. Ult is not ready.
치맹검도 안 들어왔는데 딜이 겁나 세다. 아니면은 애초에 토네이도 히트가 딜이 써서 치맹검 딜이 뒤로 간 건가? 혹시 blue 먹니?
大丈夫。僕から 下がらないでいい。
Blue 먹냐 혹시? 아하! Blue 스틸! <laughs> 어때요?
目標を設定したら、あとはひたすら駆け上がる。
Sorry.
어떠냐고요? Blue steal 아닙니까? 됐어. 계속 이렇게 가요. 바로 steal해버려.
Battle spell is ready.
何が目的か知らないけど、一人でも死んだら僕らの負けだ。
Initiate retreat.
아, stack 다 모았다.
Battle spell is ready.
앙 속박 센스도 갔어. 앙 랑국기 센스도 갔어. 그렇지.
Battle spell is ready.
자, 앙 다중 속박 센스. 아, 이거 또 안 써줬어. 아, 너무 지멋대로야. 써질 때 써질 때 있고 안 써질 때 있고. Nice. 아, 방금 나 kill 먹을 줄 알았는데. 아, 다행이다. 에라이 아구창이나 돌아가라.
僕最強だ から。
You have slain an enemy. Double kill. Turret has been destroyed. Double kill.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牙を向くのが僕だけだと思ってんなら、痛い目見るよ。
아, 어실 빨았어야 되는데. 아, 딜이 확 세지다 보니까 이게 blue의 힘이에요, 이거. 아, 큰 도움?
僕最強だから。
그렇지.
바로 내 친구 내가 지켜버려요.
予言はね、ナイスガイさ。
느려 느려. 그리고 느려. 그리고 느려. 항상 느려왔지. 속박이나 드세요. 설마 궁 쓰나? 아, 근데 이게 내 착각일 수도 있는데 속박이나 먹어 임마. 아굴챙이나 드시라고. 어? 야, 다중 속박 드시라고요. 킬 좀 그만 먹어 상훈아. 그렇지. 센 것도 문제야. 아, 이독 빨라지세요. 그렇지. 평타만 칠게요. 나이스. 내가 아직 hungry하다. 아, 이제 번지 떴다. 이 과정이 정말 귀찮거든요. 세잖아요.
お疲れ様さ。
괴물이잖아요.
本気でやれ。もっと欲張れ。
들어갈까? 네, 들어가. 우리 괴물이잖아. 안돼, 아, 미친놈아, 이거나 잡숴. 그렇지. 거기 속박 자리에요. 속박이나 드세요. 그리고 저 뭐야? 쟤는 왜 저기서 개적 부리고 있을까? 아, 다중 속박 드세요. 다중 미사일 센스도 드세요. 오, 큰일 났다. 저리 안 가? 속박 먹어 임마. 어, 블루 뜸. 좋았어.
何が目的か知らない けど、どう死んだら 僕らの負け だ。
자, 블루 시간 계산 좀 해볼까요? 자, 지금 팬니가 도착해서 겁나 패고 있어요.
お土産は期待するな。
오케이. 지금인가요? 깝샷! 아, 이거 에디스가 맵 밝혀줬는데 천천히 패고.
Team destroyed a
아, 돌격 썼어, 돌격 썼어. 나 옷이 몇 개 줄 거야? <laughs> 나 옷이 몇 개 줄 거야, 친구들?
大丈夫。僕最強だから。
미친 kiting. 앙속박 센스. 그리고 미친 kiting.
僕から離れないでね。
평타 센스. 오, 속박. 그렇지. 아니, 왜 에디스 궁을 안 써? 아니, 궁 오지게 끼네 저거. 야, 나 그러다 킬 먹어 임마. 아이씨.
僕
아니, 에디스가 궁을 안 써. 어, 뒤 미친놈. 아야야야, 평타로. 잠깐만, 안 때린 것 같은데 나? 아니, 에디스 궁 있었는데 오지게 이겨요. 나 킬 줄라고. 킬 필요 없어.
楽しくなってきた。
굉장히 짜증날 거야. 맵발치기 센스.
大丈夫。
그렇지.
僕最強だから。
아, 그렇지. 뚜벅이는 그냥 맞아. 이게 뚜벅이는 벌을 받아야 돼.
なるほど。
와, 이거 뭐야?
Ally has been slain.
아, 열받네. 나도 진짜 팬니 할까? 어이가 없네. 뭐 어떻게 살란 거야? 아, 이거 어시 하나도 없는데. 저거 다 어시인데.
Turret has been
아, 어시인데. 아, 네. 죽지 마. 네. 다 내 건데.
double kill.
まあ、好きな地獄を選んでよ。
아니, 팬니한테 타겟 때문에 죽어야 돼요, 그냥.
Launch attack!
저거 또 저기서 개적 부리고 있네, 저거. 일단 야, 우리 내 친구도 빨라지세요. 그렇지. 빨라지세요. 어시 가야지. 뒤에서 미사일 쏴줘야지. 뒤에서 속박 걸어줘야지. 앙랑국기 센스도 써줘야지. 그렇지. 내 친구도 빨라지세요. 그렇지. 어시 달달하게 빨았다. 블루 안 나오냐?
目標を設定したら、あとはひたすら
블루 안 나오냐? 아직 배고픈데 블루 안 나오냐? 블루 안 나오냐? 말을 안 들어. 후퇴하라니까. 아니, 그거 들어갔다가 역습당했으면 우리 졌어. 아니, 이격기의 방중이지. 너무 급하게 했어. 아, 이거 좀.